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 네, 오늘은 일곱개의대죄 공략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고고! 네, 최근에 가장 핫한 우리 C등급 장비를 쓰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등급 장비 착용 이유 무빙 제가 직접 만들어 봤고요. 일단은 C등급 장비 각성 5강을 하는 이유 그냥 바로 한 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투급을 끌어올리기 위해서입니다. 요 차이가 생각보다 있거든요. 이렇게 한 줄 요약해드리고, 네, 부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표를 한번 보시죠. 네, 이 표는 제가 저번에 장비 공략에서 만들었던 표인데요. 각 부위별 각성 옵션과 최소값, 최대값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각성 옵션에는 등급이 상관없이 같은 값을 갖는다는 점인데요. 즉 가장 낮은 등급인 C등급과 가장 높은 등급인 SSR의 각성 옵션의 최소값, 최대값이 똑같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를 이용해서 최대한 리스크와 재화가 적게 드는 C등급 장비를 많은 강화를 통해서 최대치 5각성을 해서 15%를 빠르게 맞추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이 이미지를 보시죠. 이거는 제가 오늘 직접 만든 룬인데요. 일단 C등급이고요. 그리고 철벽 룬, 이렇게 오각성 이렇게 한번 해봤거든요. 이렇게 해서 생명력 세팅을 해서 한 13.3% 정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일단 후기부터 말씀드리면은 골드가 뭐 다른 사람들은 한 2, 30만원 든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저는 한 7, 80만원 정도 들었거든요. 굉장히 많은 양의 골드가 일단 들었습니다. 뭐 골드는 당연히 들겠지만 특히나 강화면에서 강화할 때 이게 나중에 20% 막 이런 식으로 굉장히 확률이 낮거든요. 그리고 추가 옵션을 이렇게 변경하는 과정에서도 좀 많은 골드가 들었습니다. 만들어 보니까 생각보다 체감이 좀 많이 오더라고요. 특히나 생명력 쪽에서 많이 올리다 보니까 제리코가 생명력이 좀 많이 낮잖아요. 그래서 이걸 착용해 보니까 생명력이 조금 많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그럼 무조건 C등급 오각성이 좋냐? 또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단점을 한번 알아볼게요. 각성 5강 C급 장비의 단점입니다. 첫 번째는 빠르게 맥시멈의 옵션을 착용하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장비에 성장이 없습니다. 성장시킬 수 없다는 점, 이 점이 최고의 단점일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최고 등급의 장비를 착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초반에만 쓰다가 이제 버려지는 장비가 아닐까, 그렇게 해서 애써 재화를 좀 초반에 많이 쓰는 게 아닌가, 요렇게 생각하는 단점도 있거든요. 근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장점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C급 장비 각성광의 장점, 일단은 다이아 소모가 없습니다. 1다이아 소모 없이 원하는 각성 옵션을 선택해서 강화할 수 있다는 점, 이 점이 저는 최고의 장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두 번째는 장비 스위칭이 상당히 용이합니다. 범용성이 좋고요. 초반 이러한 장비들을 여러 개를 만들어 두면은 어떠한 영웅들이 또 낄 수가 있고 또 끼고 빼고 이런 거에 대한 재화도 없고요. 네, 여러가지 뭐 실험을 함에 있어서도 상당히 용이합니다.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나는 강화를 해보고 싶다, C등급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떤 장비가 좋은지 제가 한번 뽑아봤는데, 일단은 팔찌랑 반지는 공격력, 치확, 치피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목걸이, 귀걸이는 방어력, 그리고 벨트루는 생명력, 흡혈 이렇게 이러한 것들이 올라가는 편인데, 저는 그 중에서도 룬을 추천드립니다. 룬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과 흡혈률이 오르고요. 룬이 지금 SSR을 먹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투급이 엄청난 투급을 요구하거든요. 그리고 생명력이 같은 경우에는 범용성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흡혈률도 좀 유지력이 좀 딸리는 영웅도 있거든요. 공격력은 높은데 그런 영웅들이 좀 끼면은 상당히 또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룬에서 생명력 아닌 흡혈률 이런 부분들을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좀 만들었으면 좋겠는데요. 무소과금러 분들 중에 하루에 진짜 엄청난 양의 시간을 투자하시는 분들, 예, 이런 분들은 골드가 모입니다. 그렇게 해서 C등급을 좀 이렇게 골드를 좀 많이 소모해서 여러 개를 좀 만들어 두면은 추후에 역시나 범용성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C등급 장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가기 전에 미세먼지 팁 하나 <laughs> 가지고 왔습니다. 보스전 업적으로 다이아 수급하기인데요. 굉장히 많은 다이아를 수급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림을 보시면은 예, 노멀 한 명의 영웅으로 참가하여 승리하기거든요. 이게 4개를 줍니다. 다이아를 자그마치. 예, 그렇게 해서 이거는 저는 단장 멜리오다스로 했거든요. 요걸 이용해서 다이아 수급하는 거 요것도 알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오늘은 C등급 장비를 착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유익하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요. 또 많은 의견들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참고해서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